또 많이 다녔으니까 뭐 이런 간단한 신호 있잖아요. 이런 거랑 멈춰, 속도 낮춰, 속도 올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우리 몸이 바이크보다 소중하니까. 안녕하세요, 로얄엔필드 지모토 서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헌터 삼오공을 이제 실제로 실주행을 하게 됐어요. 그동안 로얄엔필드 본사에서 에, 테스트 주행을 하던 데모카가 아니고 도심 출퇴근 플러스 모캠용으로 가벼운 임도용으로 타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순정이랑 다른 거는 핸들이 높죠. 도심형 컴팩트 로드스터 개념이기 때문에 라이딩 포지션 자체가 순정 상태는 핸들이 약간 요 정도 요렇게 낮기 때문에 조금 숙여지는 포지션이에요. 근데 up handle riser kit을 하고 나서 지금 완전히 클래식 네이키드 스타일로 아주 포지션이 굉장히 편합니다. 오늘은 일단 가벼운 이제 서울 도심권에서 수도권 위주로 라이딩을 해가지고 오늘은 가볍게 시작을 했습니다. 주행하면서 디테일한 부분, 느낌 같은 걸 소개를 해드릴 거고, 일반인 기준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해드릴게요. 지금 이 헌터 삼오공은 나쁜 의미가 아닌 좋은 의미로 장난감 같아요. 굉장히 가볍고 핸들링도 편하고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헌터 삼오공 같은 경우는 tandem자 시트가 살짝 올라가 있어요. 스포티하게. 평상시에는 탱크 가까이 엉덩이를 이제 가까이 붙여서 네이키드 상태로 이렇게 운행을 하실 수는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주행풍이 너무 강하다든지 그런 상황에서는 엉덩이를 살짝만 뒤로 이렇게 빼도 포지션 자체가 약간 aggressive하게 바뀌기 때문에 맞바람에 대한 불안이나 걱정은 없고요. 일단은 시트 포지션 어, 저는 굉장히 편해요. 어, 도심에서 주행하기 너무 편합니다. 차체 중량이 가볍기 때문에 경쾌하게 튀어나가요. 하단에서 중저 알피엠을 쓰는데 배기 사운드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도심에서 전혀 스트레스가 없어요. 어, 저도 육오공을 오랫동안 타왔고 그 전에도 더 높은 배기량의 바이크를 타왔기 때문에 도심에서의 출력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있었어요. 근데 아, 충분합니다. 진짜 너무 너무 네, 코너, 야, 와, 야, 이게 돌아간다. <laughs> 중량이 가벼우니까 코너 자체가 굉장히 기민하게 들어가요. 숏컷 느낌으로 아주 괜찮습니다.
어, 너무 재밌어요. 이거 이거 너무 재밌어요. 가벼워. <laughs> 아니, 아까 이렇게 언덕에서 이렇게 쭉 갈 때 못 쫓아갈 것 같았는데 와, 그 남아 힘이. 어. 많이 안 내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더 해야겠다는데 얘는 요걸로 그냥 치고 가버리니까, 아, 슈퍼메테오 육오공 나올 때까지 버틸 수 있겠는데 이거는 <laughs> 괜찮은데 진짜. 저속에서 저 알피엠과 중 알피엠에서의 이 배기 사운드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단수를 일부러 제가 조절을 하고 있어요. 소리 들으라고. 이게 고프로 마이크라서 디테일하게 담기진 않지만 어, 너무 매력적이에요. 네. 이 단, 삼 단, 네. 삼, 사 단에서의 배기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어느 정도 속도가 붙었을 때 리어 브레이크 좀 세게 잡아보겠습니다. 어, 네, 좋네요. 에이비에스 개입 확실하게 들어오고 급작스런 브레이킹에도 차체 중량이 가볍기 때문에 어, 브레이킹 자체도 그렇게 안정적으로 너무 불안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좀 만족스럽습니다. 자, 지금 한번 스탠딩, 스탠딩으로 지금 전환을 해봤는데 어, 핸들 riser kit을 장착하고 나서는 이게 스탠딩에도 충분해요. 어, 너무 괜찮습니다. 이거는 저희 지모토 스토어에서 판매 중인데 요 킷 하나만으로 십만 원 언더로 요것만 투자하시면은 라이딩 하실 때 엄청나게 편해집니다. 정말 경쾌합니다. 딱, 어, 엔필드에서 지향하는 헌터 삼오공의 컨셉인 도심형 로드스터. 지난 태국 런칭 때도 나이트 라이딩으로 이제 시승 행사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도심에서 시승 행사를 진행한다라는 거는 도심에서 충분하게 컨트롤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고배기량을 타시면서 출퇴근이나 중간거리 커피 마시러 어, 취미 레저로 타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발 전에 기름을 가득 주유했어요. 하루 종일 주행한 거 대비 연비도, 실연비도 한번 체크를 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브레이킹 너무 안정적이다. 그리고 타이어 폭이 생각보다 좀 안정적이에요. 지금 공도기 때문에 이렇게 막 슬라럼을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코너라든지 가볍게 핸들링을 했을 때 상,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자, 오 단. 아, 좋아요. 오 단도 좋아요. 오 단도 좋아. 힘이, 이, 이 펀치감이 아직 남아있어요. 오 단에서도. 이 맛에 바이크 탑니다. 남산 일 호 터널 지나고 있어요. 어, 어, 바이크의 매력은 진짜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자동차 치면은 오픈카죠. open airing을 즐길 수가 있는 게 바이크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항상 아, 소리 좋다. 야, 이게 단기통이다. 네, 오늘 몬슬리 투어 끝나고 총 주행거리 삼십 점 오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대부터 출발한 걸로 측정을 했으니까 기름 가득 채우고 출발했는데 연비도 진짜 좋네요. 엘시디 창에 기름이 달았어야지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아무튼 그냥 연비 좋은 걸로 끝!